뚜루루.
골드로 가자.
출발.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언제나 나를 골드에 데려다주는 실험체는 아야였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피존투.
경찰서로 이동할 시간이야.
골드 갈 때만 쓰고 버리는.
무슨 무슨 말이야 그게.
아이씨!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미친놈인가?
네가 관문 써버려서 나도 화나서 쓴 거야.
너가 하늘나리 실수를 안 터뜨렸으면 됐잖아.
봤어?
<laughs>
<laughs> 어케 반 일노.
와, 현붕이 미친놈인가? 나 보자마자 박을라 그러네.
현풍이들은 그게 리스크 없잖아. 원래 어차피 가려는 방향이고.
아니, 나 보고 꺾어가지고 벽에 박을라 한 거임.
와, 진짜.
내가 싹 피해줬지. 자, 풀템입니다. 아무나 와라. 죽여줄게. 아까 그 현붕이 와. 싸우자.
그건 진짜 질 수도.
그런가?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현붕이 몸통 박치기
어,
모닥불에서 만들어 봐.
들어오면?
한 번이다, 한 번이다, 한 번이다.
새끼 화들짝 놀라가지고 지금.
어떻게 안 놀라는데.
어... 그렇다면야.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좋아요. 좋아요. 늑대도 죽어있나요? 아, 그렇네.
체육 시간엔 늘 넘어갔던 기억이 있는데요.
<laughs>
설마 여기서 누가 숨어있진 않겠죠? 발견한 이상
어라?
내 이놈!
<laughs> 어이 어이. 평행세계에 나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권총 같은 걸 두고 설치고 있어. 여경이야?
돌격소총입니다.
헉. 방금 말은 발언에서 지워주세요.
야, 우리나라 여경분들 또 얼마나 각계 어 사회 각계 각층 적재적소에서 열심히 어, 활약하고 계시는데 무슨 말 하는 거니?
각계격파요? <laughs>
그런 말 하면 되니 안 되니?
빨리 가자. 이거 빠르게 해가지고 좀.
옙.
아래 저 도태 도태남들 저거 저 버려 버려.
아니 애진작에 개울에 와 있어야지 뭐 이제 와서 개울고 먹으려고 하는 거 너무 다소로워가지고 웃음도 안 나와.
긁히네? 너무 도둑놈 심보 아닌가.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올라가 올라가. 지금 족밥 무빙 치고 있을 시간이 없어.
저 파밍했는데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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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머리가 굉장히 기분이에요.
아이씨.
조금 쉬었다 가야겠어요. 사람이 구경을 했으면 외롭지 않았을 텐데요.
뚜뚜뚜뚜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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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곰이 있나요? 없네요.
자 이러면은 운석 싸움 한다 생각하고.
괜찮아요.
내가 아까 잡았던 멧돼지다.
좀 아플 거예요.
운석 싸움 무조건 해야지. 전 운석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
없다. 가자.
도망쳐볼까요? 늘 골목을 돌면 범죄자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걷는 거예요.
시야 먹겠다.
움직이지 마세요.
싸우는데 쟤네?
들어가자.
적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만 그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멀리 간다. 오, 그럼 됐지.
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을 만큼 크레딧이 모였어.
그냥 마무리하고 갈게.
어.
브이패드를 열어봐.
좋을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야, 무조건 잡았어야 됐어.
왜? 걔 노다지야? 꿀통이야?
초우가 만든 초우가 만든 꿀고구마 있다.
정말 엄청난 물건이
와, 레전드.
좋아.
내렸네요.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돈 쓸 거 쓰자.
음.
브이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
생각나네요.
아, 나 이거 그냥 두 개 다 만들어야겠다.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이 맞쭈앙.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십구 초. 변늑하죠? 응.
침묵, 발사.
음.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어, 특별한 재료잖아.
꼼 한번.
운석 필요하냐? 운석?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어!
공도복은 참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학교? 학교 한번 돌까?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아, 알파? 학교 갔다가 알파.
이런 상황이 아니었다면
여기 일단 화면 살짝 돌고.
명복을 빌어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도망쳐보시죠. 머리가 뱅뱅 도는 기분이에요. 조금 쉬었다 가야겠어요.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데이트하다가 바로 밑으로 가는 느낌으로.
응.
어, 곰이 있어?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어. 알파가 나타났어.
비 오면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뭐야, 아비게일 빨리 와.
배고파 빨리 먹을게요. 으짜.
근처에 알파가 있어.
먹자 먹자.
여기 보이는 저 사람들은 야생파인 것 같은데요? 출동 가겠어요.
한 발 늦을 것 같은데. 지역 곳곳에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이슬이 필요한데?
나도 필요해서 먹었어.
그래? 너는 네 개잖아 지금.
위에 사람 있으면 어? 뭐야 언제 내게 됐냐?
자식이 말이야.
와 이거 뭐야 오늘.
어, 이대로 고, 고주 돌면 개꿀통인데 이거?
본무 and 테무.
어? 어? 오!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 변검에 무언가 있었어. 나 내 니 등으로 똑똑히 발수.
어.
거예요?
뭐임?
운석인데 필요해?
운석 당장은 필요 없어. 코코라서. 얘 줘, 얘 줘.
그러면은 얘 아비게일 자.
어.
와 마커스 보소는 니 씨발아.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노아도 지금은 없죠?
뭐라고? 와, 마커스 보소.
와 마커스 보소는 아 니 미친놈아.
악질이시네.
피하는 건 좋겠어요.
운석 하나 더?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근데 금구, 금구운석이라서. 곰 털렸고 밑에.
여기 먹 빠져도 되잖아.
나는 욕심 없어.
아래 건 털렸어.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어.
아비게일이 써.
나는 생나.
행복한 가정이라는 건 집이
아비게일이 쓴다고.
아, 뭐 알바 아니고.
먼저일까요? 아니면 사람이 먼저일까요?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도망쳐 보시죠.
밑에 좀 봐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돈 썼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요거 나왔어.
아비게일, 아비게일.
만들어볼래?
지켜줘야 돼.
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 정말 엄청난 물건이 들어왔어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호텔 놈들 잡으러 갈까? 아, 저기, 오케이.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근데 아 근데 이거 그냥 위, 위로 다시 도는 게 어떨까?
아, 위로 갈까?
어, 위로 다시 도는 게 더 이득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루트가 막혀서 아래는.
그렇긴 하네.
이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오.
숙작하다는 족되게 잘하는 새끼.
맛 좋다. 아이고, 짧았구나, 내가.
조심하셔야죠. 곧 오메가가 태어날 예정이야.
아, 곰!
아이씨.
곰 먹어 먹어.
어디까지 가, 아비게일, 어디까지 가?
조준, 심호흡, 발사.
이거 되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씨, 뭐야, 저건 또.
누군가가 연속 처치 중입니다.
빨리 써, 빨리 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돈 쓰고 싶은데?
광역이라니 하던 게 생각나네요.
써버려, 씨 몰라.
그래, 우리 뭐 꿀릴 게 없어.
명복을 빌어요.
오메가가 나타났어.
새 금지 구역이
저도,
공장이나 돌자.
지정되었습니다.
저도 좀 보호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니, 사람 없어. 다 갔어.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순간은 바로 지금부터예요. 명복을 빌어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도망가세요?
운석 하나만 있으면 되네.
생나?
생나 필요 없어.
경찰이라면 역시 활보다는
나 안 쓰는데?
나도.
총이죠.
저 쓰긴 쓰는데 그게 없어.
멀쩡한 방이 있으면 좋겠어요.
아래 사람?
이왕이면 숨어 있을 수도 있는 곳이.
아직도 일곱 팀이라서 교전 조금 소극적일 필요 있기는 해. 나 피자 필요 없는데?
제가 아비게일을 먹어.
뭐 어떠해?
어, 여기 싸운다, 싸운다. 싸우는 싸우는 거 아니야?
어, 싸우는 거 아니야.
아. 저, 저경부사 한번 켜볼까?
어, 여기 와도 없으니까.
어? 없는데? 어, 저기 있다.
아래들 카티야? 어?
피할 수는 있지 않겠어요. 그러신가요? 이제 그만.
마무리했고.
음.
잠깐만, 제삼자, 제삼자.
밑으로 빠질게.
이 구역은 위험한 것 같아요.
나 그냥 빠질게 그럼.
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너 살 수 있어?
응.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싫어요. 머리가 뱅 기분이에요.
오, 위험했다.
조금 쉬었다 가야겠어요.
와, 나 삼 초 남았어, 금구.
오케이.
조금?
살려줄게. 이거 내가 살릴게.
오케이.
발사!
나 템, 템 좀 따로 없다.
하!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주우서 파밍하지.
보고 계시는 걸까? 저 구석구석 사람이 보는 거예요.
아직도 일곱 팀, 아직도 일곱 팀이야.
아, 에반데?
그러니까 교전하면 무조건 C 온다 생각하고 해야 돼서 이거 그냥 교전을 되게 소극적으로 하자.
어, 그래야겠다.
끝, 끝에서 borderline으로 돌자.
할까요?
아, 나 실수하면 금구산데, 이제?
음.
돈 한 번만 쓰고 가면 안 될까?
명복을 빌어요.
저기, 겨, 저기, 저, 저 뭐 시켰다, 저거.
자, 나, 나 그럼 여기, 너 여기 돈, 돈 한 번 쓴다, 여기.
어.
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어? 점수 올랐다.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음.
운석이 떨어졌어.
아, 근데 우리 킬을 많이 해가지고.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야, 나 지금 십구야? 이거, 이거 숫자 이거 그냥.
숫자 다 돌았네. 그거 위클러 어디?
음, 알아, 알아. 내가 최대한 지금 빨고 일단.
밑으로 가죠?
공오 초.
아, 아 이거 이거 안 먹어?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어? 야, 저 새끼 뭐야?
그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 자신감 좆대네, 쟤네?
하겠어요.
가자, 저기로.
발견한 이상 놓아.
드릴 수는 없.
어떻게 되나? 카티아야.
나 좀 멀어. 나 좀 멀어.
카티아야. 어어.
위크람.
위클라인 박사야.
아, 좀 거리 좀 있다.
어? 아이고야, 이거 초비상. 이걸 막. 아, 그거 왜?
괜찮아, 괜찮아.
보세요. 동물에게 존재할까요?
나 그냥 누를게. 아, 나 마무리됐다 이거.
좀 아플 거예요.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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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그냥 나 살려라.
아, 위크로 오는데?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어어, 그니까 존나 무서워 지금. 아, 위에 사람 있다.
사람이 북적거렸다면 외롭지 않았을 텐데요.
아, 나 아비게일 너무 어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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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명복을 빌어요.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혼잔가?
혈통은 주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살릴 수 있나 내가 너?
어어 나 백 원 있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나이스.
침묵?
아, 힘들다 씨.
음,
루트킷? 아, 좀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차라리 살 필요 없고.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여 생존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아니 이걸 말을 해줘야 안다는 게 말이 안. 어? 어떻게 말아?
북적거렸다면 외롭지 않았을 텐데요.
얘네 그거긴 해.
동물에게 모두 싫어요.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거 저걸 죽여야 되는데.
무너질 수 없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빼 빼 빼 빼. 삼자 제삼자 제삼자.
제 색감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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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응응 오케이 오케이.
위로 가야 돼. 우리 위로 가야 돼. 왜냐면 내가 금구가 없어.
준 침묵 발사.
어, 근데 나 칠십 점 올라서 승급 확정인데?
아, 뭐 어쨌든.
그치, 뭐 더 오르면 좋으니까.
어 이거 이제 못 살리나? 오 일차라 못 살릴 것 같긴 하다.
아, 가볼까?
늘 골목을 돌면 범죄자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걷는 거예요.
음
관역이라니 사격 연습을 하던 게 생각나네요.
못 살려.
온다. 얘네 온다.
급습해서 하나라도 따... 여기 여기가 진짜 생각 못 하거든.
씨씨만 먹어놓고.
음
아이 씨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 그냥 허무하게 갔네.
야, 오도방구 둘에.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에이씨.
야, 오도 오도방구 둘에 뭔 뭔 개.
아유, 그래도 승급했다.
어, 좋았다. 이 조합도 계속하니까 tactic이 생기네.
그니까.
야, 그래도 아비게일이 방금도 못 참긴 했는데 좀 tactic 깎아주니까 그래도 어
아, 그래, 어, 괜찮았어. 나쁘지 않았어.
만 구천 클럽. 아, 아야님 딜 진짜 못 넣으시네요.
그래, 언제나 나를 골드로 데려다 준 건 아야였어.
아야님 딜이 좀 못, 못 하시네?
뭐, 지는 얼마나 잘 나왔길래. 야, 임마! <laughs> 십 차이는 이 자식아.
리얼 마지막 싸움 평타 한 대 차이네.
아니, 씨. 억울하네. 그래도 골드 찍었죠?